저는 이번에 카제로스 레이드를 가고 느낀 게 너무 미완성작이다. 그리고 특히 이다시 그냥 가시성 개조트. 이래도 로아 사랑하시죠? 이래도 로아 하고 있겠지. <laughs> 젠장. 저는 이번에 카제로스 레이드를 가고 느낀 게 너무 미완성작이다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. 그리고 특히 이다시 그냥 가시성 개조트. 그리고 레이드 이번 할 때마다 느낀 게 그 G키 누르다가 안 되는 거. 도화가가 구슬이 아덴 구슬이 있고요, 피증 구슬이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먹으려고 G키를 눌렀는데 <laughs> 안 먹어져. 그러면 이제 분명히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계시거든? 아니 공설님 H키로 바꾸시면 되는 거 아님? 근데 이게 진짜 게임을 하신 분들 아시, 아시겠지만 H키가 개씨 깨만분 키라니까? 나는 솔직히 이거 키 설정하게 해야 한다고 보거든? 그래서 저가키랑 그리고 구슬 먹는 키 자기가 편한 걸로 세팅할 수 있게 해야 된다고 보거든? 근데 저가키는 기본 G 고정에다가 고정 플러스에 다른 키 설정으로 해놓고 그 구슬 먹는 키는 H 고정이야. 아니 이게 뭐 밸런스 패치를 해달라는 것도 아니야. H, H 하니까 흐뭇하네요. <laughs> 아니요.
보편적인 키보드 파지법을 고려했을 때 F와 J에 검지를 올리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H는 왼손이 아닌 오른손에서 사용하는 것이 자연스러운데 스마게가 왜 오른손에 고정키 H를 뒀는지 아시는 분 댓글 부탁드립니다.
이 지금 레이드 이번에 가가지고 요런 것들 좀 많았어. 딜러들도 G키에서 우리 저희 공대가 쌀먹단에서 H로 바꾼 친구들이 있거든요. 요거 적응 너무 안 된다고 포기하더라. 그리고 솔직히 딜러 입장에서 G에서 H? 이지랄 할 바에 차라리 바드나 홀나 데려가면 되지. 도화가 왜 내려가? 저는 저는 솔직히 그런 생각 들어. G키, H키 바꾸세요 얘기 들을 바에는 어 맞아. 이게 환문이 진짜 애매한 게 뭐냐면요, 환문을 주변에 깔잖아? 그러면은 주변에 그 쉴드가 들어가요. 근데 이제 보스가 요렇게 생긴다고 칩시다. 이 근처에 사람들이 다 모여있잖아요? 그러면은 필연적으로 이제 보스한테 환문을 까는 게 국룰이잖아? 그러면 이제 딜러들이 거기서 쉴드를 받겠죠? 그러면 힐은 어디 깔아야 돼? 힐은 결국에는 조금 멀리 깔아줘야 돼. 왠 줄 알아? 자칫하다가 보스한테 가운데 쪽에 겹쳐가지고 주잖아요? 그러면은 자칫 이제 환문 다지는 거야. 환문 다지고 그러면서 이제 딜러들 포지셔닝 <laughs> 깨짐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그냥 환문을 밖에다 버려. 그래서 환문이 게이지 채우는 용 플러스 그 뭐 걸린 거 풀어주는 용 요렇게 쓰이게 되더라고. 환문 쉴드를 주고 싶은데 주면 안 되는 무슨 어? 견우와 직녀냐고 휴바. 그래서 이게 예전에는 어떤 거였냐면요, 환문을 타면 쉴드량이 장난 아니었어. 그러다 보니까 필요한 사람들이 탔었거든? 근데 이것도 좀 애매한 게 환문 타고 나서 갑자기 이상한 데로 이동되니까 <laughs> 그 딜러들이 한 영 점 오 초 정도 어벙해짐. <laughs> 어 여기 어디지? 쬐끔이라도 화면이 갑자기 팍 이제 이동이 되니까 딜러들이 영 점 오 초 정도 어벙해졌거든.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환문이 바뀌었는데, 그렇다고 해서 이게 마냥 지금 해결된 게 아닌 느낌? 쉴드 받으려고 탔는데 괜히 쳐맞고 피 빠진다고? 탔는데 바로 쳤다 낸다고? 그리고 이런 거를 자꾸 사실 따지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, 결국에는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더 챙겨줘야 클각이 <laughs> 나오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같아. 만약에 레이드 난이도가 한 난이도가 요 정도고 다들 막 딜 한 막 요 정도 느낌으로 박는 상황이라면은 그 아마 얘기 안 나왔을걸? 이번에 진짜 좀 타이트하게 내다 보니까 그 필연적으로 직업에 대한 불만이 나올 수밖에 없는 환경? 그리고 아마 이거는 비단 도화가뿐만이 아니라 딜러들의 입장에서도 약한 딜러들에게는 또 이번 시점에 있어서 좀 불만이 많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. 지금 그것도 있지 않나? 여홀나가 유물인가? 고대에서 아크그리드를 열어서 최상 무력을 가지기로 했는데 <laughs> 이거 수정 아직도 안 해주지 않았냐? 그래서 아직도 무력상 아니야? 그래서 아마 제가 알기에는 추후 패치할 노트에 있는 걸로 아는데? 이런 샹 해골물이었잖아. <laughs> 그나마 다행이었던 거 또 요렇게 이야기를 하긴 했지만 그 또 한 가지 대제학이 잘한 점, 하드에 부활이 있다는 점. 없었으면 진짜 개끔찍하네. 사십 분 동안 긴장 잔뜩 한 채로 레이드 할 생각하면 정신 아찔함. 어, 이거 진짜 부활은 고탱인 것 같아.